안녕하십니까, 주세윤입니다. 오늘 고향 친구가 서울에서 찾아, 찾아와서 주변 항해 한번 나와봤습니다. 여러분 같이 가시죠. 오랜만에 나왔는데, 야, 홍새우 맞네. 아이고, 야, 햇땡이 도루묵이에. 아, 이거 유튜브 방송하고 있어. 야, 여기, 여기 낙지문어, 낙지문어, 낙지문어. 일명 발문어라 그래. 약간 부드러워. 내만큼 부드러워. 그 도루묵이 여기에 큰 거 한 상자에 보통 한 삼만 원, 사만 원. 사면 그 배 따는 할머니들 있거든, 아줌마들. 따달라 이러면 한, 한 상자에 만 원인가 만 오천 원 정도 따줘. 배 따줘, 머리 따주고. 아, 오늘 너무 늦게 왔더니만은 경매는 이미 끝나고 절로 가보자, 절로. 예, 새우가 그 보통 한 십오, 이게 한 십육 킬로그램 안팎 나가는데, 대짜가 한 상자에 한 이십, 한 오만 원 안팎, 이십삼만 원. 뭐 떨어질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고. 얘기했지. 그냥 가고 나 내 통해서 산다고 가면 절대 처음에 엄청 비싸. 키로에 뭐 한 이만 원씩, 만 오천 원씩 이라니까. 키로에 만 오천 원 해도 십 킬로그램 십오만 원이라. 삶아놓고, 이거 삶아가지고 봉지 봉지 쯤에 넣어놓고 필 때마다 녹여서 냉장고에 녹여서 먹어도 돼. 그 한참 게 경매할걸? 한참 게 경매할 거야. 저 뭐 있나 안 가보자.
어, 여기 또 막아놨네. 뭐 하느라고.
예, 공사, 공사한다고.
저거 도루묵이 작은 거. 한 가구에 사십 킬로그램, 사십 킬로그램 나오는데, 저게 뭐 한 이만 원씩 그러더라.
사십여덟 가구. 사십여덟 가구입니다.
저거 사면 이제 또 다른 값이 또 더 많이 드는데.
사십여덟 가구. 자, 더 없습니까? 더 없죠? 자, 이만 구천백.
와, 오늘 비싸네.
자, 삼십 번.
오늘 비싸네.
자, 고생했습니다. 자, 갑니다. 옆으로 갑니다. 자, 방향으로 갑니다.
자, 남편, 남편 같이 가야지. <laughs> 아니, 내하고는 딱 안 붙었는데 둘이는 딱 붙어야지. <laughs>
자, 호래기, 자, 확보 하나. 자, 호래기 확보 하나. 자, 호래기 확보 하나. 자, 호래기 확보 하나입니다. 자, 호래기 확보 하나. 자, 호래기 확보 하나입니다. 자, 호래기 확보 하나. 자, 더 없습니까? 더 없죠? 여기 보세요. 자, 십일만 삼천. 자, 오 번. 자, 백새우 하나입니다. 자, 백새우 하나. 자, 백새우 하나. 자, 백새우 하나입니다. 자, 더 없습니까? 자, 백새우 더 없죠? 자, 십구만 칠천. 자, 이십이 번. 자, 낚시문 하나 갑니다. 자, 낚시문 합니다. 자, 밑에 낚시문 하나. 자, 낚시문 하나. 자, 낚시문 합니다. 자, 낚시문 하나. 자, 낚시문 하나. 자, 더 없어요. 자, 낚시문 하나입니다. 자, 낚시문 하나. 자, 더 없어요. 더 없죠. 여기 이십사만. 자, 오 번. 자, 대구 같이 갑니다.
여기 이십사만 원이야. 싼 거야. 오늘 많이 떨어졌어.
자, 대구 두 마리까지. 자, 몽땅입니다. 자, 저희만 강령합니다. 저희만 강령. 자, 보세요. 자, 두 개 몽땅입니다. 자, 두 개 몽땅. 자, 두 개, 자, 두 개씩 몽땅입니다. 자, 몽땅. 자, 더 없습니까? 자, 더 없죠. 십오만.
이 모자 쓰는 사람들 뒤에는 상인들이 여러 명이 얽혀 있는 거야. 그 상인들 부탁을 받아서 이 사람들 경매를 해주는 거야.
자, 다섯 개 계란. 자, 더 없습니까?
와.
자, 다섯 개 계란. 자, 더 없죠. 여기, 자, 육만 사천구백. 자, 이십이 번. 자, 적가장 하나 보세요. 자, 적가장 하나입니다. 자, 적가장. 자, 적가장 하나. 자, 적가장 하나입니다. 자, 여기, 자, 오만 구천. 자, 사십이 번. 자, 이거 자, 소자입니다. 소자, 세 개, 두 개입니다. 자, 소자, 소자, 두 개 계란. 자, 두 개 계란입니다. 자, 두 개 계란.
수육이 좀
자, 두 개 계란. 자, 더 없어요. 더 없죠. 팔만 사천구백.
자, 뿔뿔이 일곱 개입니다. 자, 뿔뿔이 일곱 개. 자, 뿔뿔이 일곱 개입니다.
어, 집에 손님 오잖아. 그러면 골뱅이, 골뱅이하고 새우하고 한, 한 이만 원씩 사가지고 꽂잖아. 고기만 좋아.
자,
어.
서른세 개. 서른두 개. 자, 갑니다. 자, 더 없습니까? 자, 더 없죠? 더? 계속 올렸어요. 자, 됩니다. 자, 스물세 개죠. 자, 스물세 개. 자, 이십만. 자, 이십이 번. 자, 나머지. 자, 십구만 삼천. 자, 오 번입니다.
많이 떨어졌네.
자, 뒤에 갑니다. 자, 뒤에.
한 박스에 이십구만 삼천 원?
이십, 이십만 원, 십구만 원.
한 박스에?
요거, 요거, 요거. 보통 한 이십삼만 원, 이십사만 원씩 했거든.
스물세 개하고, 스물세 개하고 갑니다. 자, 스물세 개하고.
도루묵, 어, 사십 킬로그램 가구 한 가구 이만 구천 가까이.
자, 오 번. 자, 갑니다. 이게 소사 오세요. 자, 소사 두 개입니다. 자, 소사 두 개 갑니다. 자, 소사 두 개. 자, 소사 두 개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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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사 두 개. 자, 소사 두 개입니다. 자, 더 없습니까? 더 없죠. 자, 육만 구천. 자, 이십이 번.
아, 육만 구천 싸네. 야, 저게 이십만 원, 육만 구천이고. 엄청 싸잖아. 작으니까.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주세요 물러갑니다.